그때 그거를 몰랐던 것 같아요. 그, 그 돈의 속성을, 음, 빚의, 빚의 속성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주식의 또 그것도 몰랐고, 뭐냐면 그거죠. 이제 핵심은, 어, 일단 만약에 일억 원의 빚이 있으면, 만약에 제가 뭐 오천만 원을 빌렸으면 오천만 원을 갚으면, 어쨌든 오천만 원에 대한 이제 나, 이제 일억 원에서 오천만 원을 갚으면 오천만 원이 남으니까 오천만 원에 대한 이자를 갚으면서 살면 되잖아요. 근데 일억 원의 이자하고 오천만 원의 이자가 당연히 다른데 뒤집혀 있는 상황이라서 어, 그 오천만 원으로 다시 사, 그 주식으로 해서, 어, 다시 갚아보겠다.
이제 눈이
어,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니까, 그럼 만약에 그게 안 됐다, 그러니까 그게 되면 좋은데 안 됐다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 오천만 원을 빌렸는데도 일억 원의 이자를 그대로 내야 되는 거잖아요.
또
그러니까 아니면 그거를 그 행동을 안 했다면은 그 주식에 다시 투자를 안 하고 그냥 오천만 원을 갚고 그냥 오천만 원에 대한 이자를 했다 하면은, 사실 그러면은 이자도 뭐 정리가 됐을 테고 개인 채무까지 다 막 끌어다, 끌어 쓰고 해서 한 이천이십사 년 말에는 한 일억 팔천 정도까지 네, 갔었던 거, 네, 같습니다.
그랬겠죠.
이천이십사 년 말에 일억 팔천 정도를 잃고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이 왔어요. 이천이십오 년은 네, 다음 주에 네, 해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결론을 내린다 하면은, 음, 아니, 손실을 볼 수 있잖아요. 뭐를 하든 손실이, 그 투자, 우리가 항상 투자를 할 때 투자 그 설명서를 보면은 뭐 손실은 뭐 본인이 감당해야 된다 써 있고, 손실이 없는 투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오백 미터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손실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당연히 투자를 하는 거고 한데, 음, 우선 일 번은 공부를 하고 <laughs> 공부를 해야 된다. 그리고 정말 감당할 수 있는 수준까지 해야 된다 하고, 그 이 번은 어, 만약에 정말 손실을 봤어도 거기에서 그냥 마무리를 하고 나와야지, 아니면 더 또 레버리지를 또 일으켜 가지고 그 감당을, 그러니까는 이거죠. 손실을 볼 수 있잖아요. 손실을 봤어. 그러면은 차라리 본인이 이제 뭐 일을 하든 뭘 하든 해서, 음, 그러니까 본인의 돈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여기에서 또 다른 분들의 이제 돈을 받거나 아니면은 뭐 또 다시 대출을 일으키거나 해서 음, 다시 그걸 그 돈으로 투자를 해버린다 하면은 더 큰 나락으로 간다 이거죠. 예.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근데, 근데 알면서도 눈이 뒤집혀 버리면은 그게 안 들어옵니다. 항상 그 마인드 컨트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음, 세 번째 마인드 컨트롤. 정말 이 마음을, 네, 진정시켜야 됩니다. 와, <laughs> 네. 여러분 진짜 이 마인드 컨트롤을 항상 되게 연습해야 할 것 같아요. 음, 뭐든 무슨 일이든 항상 그런, 그러니까 비단 뭐 주식뿐만이 아니고 이거는 모든 일에 다 연관이 돼 있죠. 마인드 컨트롤은. 네. 화가 나도 저, 그 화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화를, 화에 노출이 잘 되는, 그러니까 요새 화를 참는 법을 많이 <laughs> 많이 제가 지금 터득하고 있어요. 화를 참는 법. 음. 그래서 아, 이렇게 돼 보니까 이렇게 막 손실, 손실이 나고 막 이런 상황이 와, 와 보니까 저한테 제일 필요한 거는, 음, 누누이 말씀드리면 여유, 여유와, 그리고 만약에 뭔가 위기에서, 어, 이 위기 대처를 할 때 정말 이 마인드 컨트롤, 네, 이런 게 필요하다. 음, 뭐 이런 것들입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고요. 음, 오늘의 핵심은 마인드 컨트롤, 마인드 컨트롤이에요. 네, 오늘의 키워, 키워드, 네, 키워드는 마인드 컨트롤입니다. 네, 그래서 마인드 컨, 그러니까 항상 위기는 있을 수 있다. 근데 정말 그 위기에서도, 음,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 되고, 그리고 위기가 오면은, 위기가 오기 전에 항상, 음, 어느 정도는 그 소-, 어느 정도 그 손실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해야 된다. 근데 항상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제가 되게 웃긴 게 이, 이 내용들이 항상 그런 설명서들에 다 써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쵸? 어, 항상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음, 뭐 빚을 내라, 뭐 이런 것들이 항상 이 투자 설명서나 항상 그런 설명서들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곰곰이 보면은 제가 이야기들을 제가 지금 막 계속 그냥 그러니까 두서없이 계속 이야기하는데, 근데 결론은 모든 게 다 그런 설명서들에 써 있는 내용들이, 그러니까 제가 지금 생각이 났어요. 오, 이거 어디서 많이, 계속 저 혼자 얘기하면서도 어디서 많이 들은 내용인데 봤더니 이게 그 투자 설명서나 아니면 어디 무슨 뭐 교본에 나온 내용들이네요. 그렇죠? <laughs> 그거를 제가 몸소 실천하고 몸소 이엑스로 지금, 네, 예로 지금 제가 지금 그거를, 네, 참 하고 있습니다. 참 재밌네요. <laughs> 슬프면서 재밌네요. 눈물이 납니다. 음.
그래서 근데 다음 주는 마지막, 네, 마지막 이천, 대망의 이천이십오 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아, 이천이십오 년은 정말, 네, 스펙타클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코노스탁이었고요. 음, 오늘도 아무 일 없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고,